오월 이십오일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어, 찬양 삼백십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삼 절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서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신명기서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라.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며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기로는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제보다 더 말씀을 사랑하는 저희 되게 하시고 어제보다 더 거룩을 사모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신명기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밭에 떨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결실하는 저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저희가 새벽 말씀으로 계속해서 신명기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 가운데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책입니다. 또 지금까지 본문을 계속 살펴보면 이런저런 특별한 상황들 가운데 어떻게 행할 것인지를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셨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바로 이 재물에 관한 것, 또 다르게 말하면 어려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몇 가지의 예들이 나옵니다. 종에 대한 이야기, 이자 받는 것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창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서원한 것, 그리고 이웃의 밭에 들어갔을 때의 행동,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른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결국 하나로 합쳐지는데 그것은 바로 그 땅에서 어, 자신의 재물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혹은 어려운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한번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종에 대하여서 주인을 피하여 내게 도망쳐온 종이라고 말합니다. 이 종을 그 원래 주인에게 돌려보내지 말라고 합니다. 이 도망쳐 나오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스스로 구원하는, 스스로 탈출해 나오는 어떤 것으로부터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아마도 정상적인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아마 어떤 학대, 어떤 핍박으로부터 도망쳐 나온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어, 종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과 학대로부터 탈출해서 탈출하는 것밖에 살 길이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종이 왔을 때에 그를 원래 주인에게 돌려보내지 말고 어, 너와 함께 거주하며 그에게 자비를 베풀라. 또 그 사람이 처한 이 어려운 상황을 네가 보호해 줄 것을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 이스라엘의 어떠한 형태의 그 남자든 여자든 창기가 있지 않도록 하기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창기는 바로 신전에서 일하는 창기들입니다. 고대의 이 가나안 땅에서는 어, 우상들을 섬기는 데에 신전이 있었는데 그 신전에 속한 남자 창기 그리고 여자 창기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어, 재물을 가져다주고 그 다음에 그들과 함께 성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우상을 기쁘게 하고 그, 그들이 섬기는 신을 기쁘게 하려는 이러한 어, 타락된 종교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창기들을 어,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추가로 무엇을 말하냐면 이러한 창기들이 번 돈, 이러한 창기들이 번 돈으로는 어떠한 형태로든 하나님께 가져오는 일을 어, 하지 말라. 이는 여호와 앞에 가증한 일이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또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창기는 어, 예나 지금이나 사회적으로 소외된 계층에 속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아무리 소외된 계층에 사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여호와를 대적하고 여호와 앞에 불법을 행하는 이러한 방법으로 살아가고 어, 이러한 형태로 살아가는 사람들까지도 인정해 주지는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어떠한 어, 범위 안에서 하나님의 범위 안에서 이 어려운 자들을 보호하고 인정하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자들의 삶까지 인정해 주지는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가 서로 간에 무언가를 빌려줬을 때에 어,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자 받는 것이 무슨 그렇게 어, 죄악된 일인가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물에 있어서 다르게 행동하길 원하셨습니다. 형제에게 무언가를 꾸어줄 때 식물이든 곡식이든 돈이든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대신에 타국인이나 다른 사람에게는 이자를 받아도 괜찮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 무언가를 빌리는 사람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보통 어렵고 힘든 상황인데 내 형제의 이런 어려운 상황을 네가 이용하여서 그런 부를 축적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그 이웃에게 베풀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에 대한 서원이 나옵니다. 이 서원은 무엇인가 하면 내가 하나님에게 언제 무언가를 바치겠다라고 약속하는 건데요. 이 서원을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지위나 영향력을 키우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내가 내년쯤에 뭐 바치겠다, 큰 것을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믿음이나 신앙을 우러러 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악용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은, 입으로 발설한 것은 꼭 지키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입 안에 있을 때에는 죄가 아니지만 그것을 입으로 발설했을 때에는 더디 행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의하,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오는 것은 바로 이웃의 포도밭이나 밭에 들어갔을 때의 행동 지침입니다. 참 특이한 것은 어떠한 이웃의 포도밭에 들어갔을 때에 포도를 마음껏 배불리 따먹는 것을 허용하셨습니다. 대신에 그릇에 가져가서 그릇에 담아서 나오는 것은 금하셨죠. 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밭에 들어가서 곡식을 손으로 비벼서 먹을 수는 있으나 그것에 낯을 대는 것, 수확하는 것은 어, 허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어, 이 밭이 있는 부유한 사람들이 어, 베풀어 줄 것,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 것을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이 어려운 사람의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처지를 이용해서 불의한 이득을 취하는 것을 금지하도록 하신 것이죠. 자, 이러한 율법들을 우리가 이게 쫙 살펴봤는데요. 이러한 율법들을 우리가 살펴보니까 하나로 합쳐지는 어떤 맥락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재물을 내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어려운 사람들, 주변에 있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한 사람들을 잘 돌보아 줄 것을 명령하는 동시에 또한 어려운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거나 혹은 자신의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 상황을 이용하여서 불의한 이득을 얻지 않도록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을 살펴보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의 법과는 참으로 많이 다르다라고 느껴집니다. 요즘 세상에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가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손해보지 않을지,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내 것으로 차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런 것들만 생각하고 살아오지는 않았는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탐심이 바로 우상숭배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물질에 대한 잘못된 자세, 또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대하는 잘못된 자세는 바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세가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첫 번째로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수시로 올라오는 이 탐심을, 어, 탐심과 싸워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정말 거룩하게 이 물질 생활을 하도록 우리가 어, 힘쓰고 발버둥 쳐야 될 줄 믿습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과도 굉장히 일맥상통하는데요. 손해보지 않기보다 정직하게 사업하고 정직하게 일하는 저희가 돼야 됩니다. 돈을 어떻게 하면 더 벌까 궁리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 맡겨진 이 일의 자리, 맡겨진 일터에서 정말 의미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어, 궁리하는 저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내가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 또 어려운 사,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마음도 한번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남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또 나만 그렇게 한다고 나만 바보 같고 나만 손해보는 것 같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시지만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삼 장에 우리가 읽다 보면은 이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자를 받지 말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에 약속을 하나 붙이시는데요. 이십 절인데 네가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겠다라고 말합니다. 네가 너희가 힘들게 모은 이 재물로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면서 이자를 받아도 되지만 네 형제들에게 이자를 받지 아니하면, 그리하면 내가 그것을 다 알고 내가 그것을 다 보고 있고 내가 네가 하는 모든 그 범사에 복을 내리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모든 일들이, 거룩하게 이 물질 생활을 하는 일들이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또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약속을 우리가 붙들고 정말 거룩한 물질 생활, 탐심과 싸워나가며 정말 이 세상 사람들이 아닌 정말 다르게 물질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또 어, 마음 가운데 새겨봅니다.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우리의 이익과 우리 앞에 놓여진 어, 돈과 손해를 너무나 생각하며 이것들만 생각하며 살진 않았는지를 어, 다시 한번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우리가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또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가 하는 이런 모든 경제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범사에 내가 하는, 하는 일에 축복하리라 하신 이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오늘 하루도 정직하고 솔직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고자 결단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